은혜로 가득했던 9월의 마지막 주일, 오늘도 뉴송스트림 힘차게 문을 엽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찬양 집회로 드립니다. 우리의 고백을 담은 8, 90년대 찬양으로 구성될 이번 찬양 집회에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힘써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10월 8일 주일 저녁에 이웃초청 음악회가 열립니다. 코리아 페스티벌 심포니 오케스트라와 함께 진행하는 이번 음악회에 이웃들을 많이 초청해 주시길 바라며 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는 아름다운 음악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며칠 앞두고 있습니다. 기쁨과 감사 그리고 사랑으로 가득한 추석 보내시길 기도합니다.